A 사업부 재무자료를 줬네요. 그래서 투자 수익률을 구하시오 이렇게 했죠. 매출액, 그 다음에 영업이익, 자산 회전율을 줬어요. 그 다음에 최저 필수 수익률을 줬는데 여기서 자산 회전율은 어떻게 됩니까? 매출액을 영업자산으로 나눈 거예요. 결국 매출액이 천만 원이고 오 회니까 영업자산이 얼마 되는 겁니까? 이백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 영업이익 있고 영업자산이 있죠. 예, 결국 영업자산이 투자자산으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칠십만 원 나누기 우리 이백만 원 하면 아, 투자 수익률 삼십오 퍼센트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요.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은 여기 있죠. 매출액 대비 아, 이익률, 영업이익률, 즉 천만 원에 아, 칠십만 원이죠. 아, 그러면 칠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투자 수익률은 이렇게 또 계산되는 거죠. 자산 회전율 곱하기 매출액 이익률, 아, 이렇게 곱하시면 삼십오 퍼센트 동일하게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에서 보시면 잔여 이익을 구하는 문제가 나왔어요. 여기 보시면 잔여 이익은 영업자산에서 최저 필수 수익률 몇 퍼센트입니까? 십오 퍼센트가 되는 거죠. 십오 퍼센트, 삼십만 원. 그리고 영업이익이 칠십만 원이니까 사십만 원 바로 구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요거 보시면 투자액을 구할 수가 있죠. 결국 아, 영업이익하고 투자 수익률을 나누면 어떻게 합니까? 투자액을 구할 수가 있어요. 결국 투자액이 이백만 원, 영업자산이 되는 거죠. 이게 영업자산 동일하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잔여이익은 영업이익에서 투자액 곱하기 최저 필수 수익률 십오 퍼센트죠. 이것을 곱하시면 이게 삼십만 원이 되니까 잔여이익 사십만 원 이렇게 구할 수도 있는 겁니다.